고리를 분해할 때는 여기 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. 어, 가운데도 눌러주시고 반대쪽도 꾹 누르면 분해할 수 있습니다. 안전고리를 먼저 양쪽에 있는 것들을 풀어줍니다. 살짝 기울여준 상태로 한 손으로 위쪽으로 밀어 올려주면서 살짝 돌려주시면 쉽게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먼지 필터가 아래로 내려옵니다. 그래서 얘를 아주 당겨서 필터를 분해할 수 있고, 필터를 감싸는 프레임은 양쪽으로 걸려 있습니다. 가운데 부분을 잡고 살짝 구부려 주시면 이렇게 쉽게 분리할 수 있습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분해할 수 있습니다. 날개를 젖히면 안쪽에 이렇게 커버가 보이고, 커버를 열어주시면 이 프론트 판넬을 고정하는 나사가 보입니다. 나사 여섯 개를 분해해도 후크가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바로 떨어지지 않습니다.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툭 떨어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항상 주의하시고요. 여기 보이는 후크는 손으로 살짝만 누르면서 밑으로 내려주시면 쉽게 빠집니다. 어, 그리고 이 반대쪽 후크 같은 경우에는 후크 방향으로 프론트 판넬을 밀어주기만 해도 쉽게 빠지기도 하고, 또는 잘 안 빠지면 리무버나 또는 이 비트를 활용해서 살짝 이렇게 젖혀주시면 쉽게 분리할 수 있습니다. 천장형의 드레인판.